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저 중국의 대련이라는 도시에 갑니다. 항공권 14만원에 제일 싼 거 트립닷컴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대련? 처음 들어본다 이래가지고 또 이제 궁금해져가지고 이번에 갑니다. 근데 제가 중국을 솔직히 여행 갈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이때까지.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뭐 정치적, 사회적으로 뭐 중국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조금 중국을 좀 꺼려하게 됐던 계기가 있는 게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중국인 누나가 살았거든요. 10살 많은 누나. 이게 왜 왔는지는 뭐 부모님이 아시겠지만 우리 집에서 어쨌든 뭐 하숙을 했었어요. 근데 그 중국인 그 누나가 정말 저한테 못됐게 했어요. 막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그때 저는 게임을 너무 좋아했는데 특히 크레이지 아케이드 너무 좋아했어요. 너무 좋아했는데 제 방에 있는 컴퓨터를 그 누나가 절대 저한테 양보를 안 해줬었고 저보다 못했거든요. <laughs> 아니 그리고 그 옛날에 EP 이렇게 되잖아요. 키보드 하나로 해가지고 두 명이서 같이 할 수 있었잖아요. 그것도 안 해줬어요. 안 해줘가지고 그 누나가 고등학생이고 제가 8살인가 이랬거든요. 그 누나한테 어떻게 막 가겠어. 지금이었으면 막 응 내 거야 응 내 거야 뭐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했을 텐데 이제 그때는 그렇게도 못했으니까 일단 그랬고, 그리고 막 제일 결정적인 거는 저희 집에 살면서 자기 물건을 막 제가 훔쳐갔다고 막 저한테 그때 극대노를 한 적이 있었어요. 내가 훔쳐갈 이유도 없고 훔쳐갈 것도 없고 뭘 훔쳐가 8살이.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가 이제 그 누나한테 엄청 극대노를 했었어요. 당연히 그렇잖아요. 뭐 그 자기 아들을 도둑놈 취급하니까 조금 중국인이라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그런 그게 있었죠. 옛말에도 3살 버릇 80까지 간다. 이게 3살 기억이 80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살짝 나쁜 기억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그 언저리쯤에 베이징에 그때 패키지 여행을 갔었는데 당시에 중국이 너무 더러웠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백두산에 갔다가 너무 추워서 그때 목욕탕에 가서 몸을 찢이자고 갔는데 목욕탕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어린 나이에 충격을 먹었던 그런 <laughs> 경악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네, 여튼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제 최저가로 떴고 하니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가볼게요.
之前。
请自己先戴好。When it does so, the flow of oxygen. Place the mask over your nose and mouth and slip the elastic band over your head. Please put your own mask on before helping others. 在您座椅上有两条可以对扣的安 Into the buckle and tighten the strap.
일단 지금 나왔는데 뭐 입국 심사도 괜찮고 첫인상 나쁘지 않아요. 이 상하이 그때 경유할 때는 좀 많이 복잡했던 것 같은데 여기는 괜찮다. 이게 택시가 그 30분 숙소까지 타는데 한 4,000원? 5,000원? 이렇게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Point number 7? 여기 어디지? 절로 가야 되나? Car park zone. 어, no 디디야. 여기 이렇게 car park zone 여기서 타는 것 같아요. 여기 번호가 디디에 찍히거든요. 여기서 요거 같은데? 요거다. 아휴. 你好吗？谢谢. 아니 뭐 어디 갔는데? 아니 여기 내려서면은 아, 여기로 가야 되나? 참나. 얼척이 없구나. 얼척이 없구만. 와, 근데 크다. 대련이 작은 그건 줄 알았는데 와, 엄청 크다. 일단은 들어가야겠다. 너무 춥다. Hello. I've already booked.
Passport.
Yep. Is it possible check in now?
Yeah.
Oh, okay. Okay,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가방 너무 터진다. 그니까. 안에.
Thank you 했는데 한국인이었네. 머쓱. 저 사람들은 날 알고 있었겠지, 한국인이라고. 여권을 들고 다녔으니까. 괜찮은데? 와, 너무 좋은데? 아, 여기가 3박에 42,000원. 그러니까 1박에 14,000원짜리 방인데, 와, 씨, 너무 괜찮다.
한두 시간만 좀 자고 올게요. 어우, 추워라. 아니, 숙소에서 계속 자다가 알람 소리도 다 무시하고 잤었거든요. 근데 배고프니까 지금 헐레벌떡 일단 준비해가지고 나왔어요. 저기 왜 막혀있대? 뭐 안에 좀비 있는 것 같은 느낌 막 드는데. 커피를 한 잔 먹어볼까? 일단 오늘은 이 근처에 야시장 같은 데가 있다 해가지고 거기에서 좀 때우고 이제 내일부터 좀 댕길 때 댕겨보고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뭐 대구 같노? 아니, 여기 그냥 반월당 가면 <laughs> 살짝 이런 느낌인데.
海味即食，大连盐渍海参、蛋干海参，让老百姓吃得起的好海参。
아니, 하이셔?
现烤鱿鱼丝胡椒。
그 하이셔? 수복 어딨노? 요 안에 있나? 아, 여긴 것 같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고 나왔는데 6,800원씩이나 하네 여기. 이런 젠장. 이러면 메가커피 한 3잔 먹을 수 있는데. 아, 여기 맥도날드도 있고 뭐 다 있네. 오포레노. 아, 이거 완전 아이폰 아니야 이거? 아이폰? 아, 이거 건너면 되겠다.
正宗河北迁西板栗，板栗素有千古之
맛있겠는데? 뭘 먹어야 될까? 오, 맛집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가 끝인가? 아니, 이게 중국어를 이게 내가 읽을 줄 모르니까 모르겠네. 아, 뭐 없네. 저기 앞에 가야 될 것 같다. 아까 저기 면 같은 거 뭐 있었거든요. 면 같은 거 하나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니하오.
那你自己盛吧，自己挑，自己挑挑。
네, 요거? 아, 네. 오케이. 맛있겠는데? 뭐지?
装
아, 더?
不成秤，哎，就是15一份儿，是不是都能吃？
뭐, no Chinese. <laughs> Yeah, 我是韩国人. Yeah.
知道。
This one.
这个肠啊，肠8块钱，8块。给你打个折。
8? 아, 오케이.
요렇게 해서 23위안이면 4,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와, 이것도 맛있겠다. 근데 호떡을 저 아까 하나 먹고 싶거든요. 호떡. 你好.
你好。
How can I eat?
别。
Oh, okay. One please.
OK。
응?
韩国。
韩国人。
哦，韩国欧巴。
<laughs> 맥주 하나 먹을까? 칭따오.
一个，两个，啊，12。
一二二，哎呀。
叔，你刚才那个付过去了吗？
응?
你刚才那个付过去了吗？
付过去了吗？
哦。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啊。
됐다. 아니, 이거 무슨 뭐 자꾸 은행 인증하라 그러고 계좌 뭐 어쩌니 저쩌니 막 그러고, 와, 돌겠네. 뭐 하나 더 사고 싶은데. 그 다음 뭐지? 你好.
喂，你好。啊，有样件的，你大虾排骨、里脊、鱿鱼、酥肉，还有脆骨鸡胗丸子，这些都是一样价，可以混啊。鸡柳蘑菇、沙干鸡块，那是一样价。
这个来点儿，那个那是啥？
嗯，那个是酥肉，小酥肉。
This one.
啊，这个，嗯，够不？
And then this one.
再来点，这些，
아, 조금, a little, 조금 더, 조금 더. 아, 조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就这意思哈。
And then this one.
嗯
오케이.
，OK。
뭐 이렇게.
OK，好嘞，拜拜。
谢谢。개안노 냄새. 와, 맛있겠노. 가면서 하나 먹을까? 와, 와, 맛있다. 와, <laughs> 기분 좋은데? 맛있어? 맛있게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Home sweet home. 튀김이랑, 와, 튀김이 너무 많은데? 이 빵 쪼가리가 뭐지? 호떡인 줄 알고 샀는데, 아니 중국은 이런 게 좀 뭔가 다 귀여운 걸 해놓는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이게. 하고 중국에서 먹는 칭따오. 일단 요 튀김 요 양이 10,000원 정도? 10,500원 하고, 요 두 캔 해가지고 하나에 1,250원, 요거 빵이 1,241원, 그 다음에 요게 4,758원, 요 소세지하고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한 끼 한 20,000원도 안 되는 것 같고, 솔직히 이 정도는 한 끼가 아니라 한 두 끼 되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지? 이거 나 호떡 같은데? 안에 소고기 들어가 있고 뭔가 빵으로 뒤덮여 있는. 이게 중국의 뭔가 특유의 그 냄새랑 맛이 있는 것 같아. 이게 좀 데펴줬으면 좋을 듯. 맥주 하나 먹어보자. 네. 완전 그냥 축포인데 축포? 와. 아, 좀 많이 사긴 했다. 소세지 굳이 안 샀어도 되겠는데? 요것만. 이게 어릴 때 그때 왔을 때 뭘 먹었었더라? 그때 뭐 많이 먹었었는데 다 기름지고 막 자극적이고 막 이랬어가지고 좋지 않았던 기억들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뭐 일단 지금 여기는 또 괜찮네. 뭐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긴 한데 괜찮은데? 첫날 리뷰를 해보자면 일단 공항에서부터 뭐 첫인상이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고, 일단 숙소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아까 시장 갔는데 시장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이제 중국 여행을 해본 적은 없지만 이제 요번이 처음이지만 이게 영어가 한마디도 안 되는 것 같아서 그게 조금 그런 것 같다. 상해 갔을 때도 영어가 한마디도 안 돼가지고 근데 거기서 좀 난항을 겪었죠. 그거. 호떡 같은 거 이게 좀 별로다. 이거 괜히 샀다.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 너무 맛있었다 진짜. 다리 아플 때 의자 사지 마라. 배고플 때 쇼핑하지 마라. 옷 없을 때 쇼핑하지 마라. 옷 없을 때 쇼핑해야 되는데. 아니 어쨌든 간에 아 너무 많이 샀다. 나 적당히 하면 되는데 이 튀김을 너무 많이 샀다. 튀김을 그냥 막 담아달라 하는데 막 담아주고. I dream of you.